자, 이거 보시면 이거 완전 비정상이거든요. 완전 비정상이에요. 보시면. 자, 지금 고려 아연이 급등을 하면서 거의 상한가 근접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래대금을 한번 볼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거래대금이 보이는데 지금 700억 정도가 거래대금이 발생하고 있어요. 슈팅이 나오면서 20% 이상 급등이 나오고 주당 가격이 지금 100만 원을 넘겼죠. 슈팅도 그냥 슈팅이 아니에요. 초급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순식간에 밀어 올렸고 VI까지 걸렸고. 그런데 이거 700억밖에 안 터진다? 이거는 무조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호가를 완전 잠궈서 자기네가 완전히 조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그렇고 영풍정밀도 제가 예전에 그걸 발견해서 저기 멤버십 분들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한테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영풍정밀이 이때 당시에 점상을 3번 연속 찍었어요. 1, 2, 3. 그리고 다음날 풀렸거든요. 점상이 찍히다가 풀리면, 아니 상한가만 해도 다음날 풀리면 거래가 엄청 터져요, 기본적으로. 근데 영풍정밀은 다음날 거래가 안 터졌어요. 시초에만 딱 100억 터지고 그 뒤로는 거래가 잠겨버렸습니다. 이건 뭐 다른 사람이 잘 못 들어오게 완전히 호가를 장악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서운 거죠. 본인들이 원하면 호가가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한 방에 뚝 떨굴 수도 있고, 그리고 반대로 한 방에 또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완전 장악했기 때문에 상한가도 연속 3번 점상으로 찍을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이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아요. 시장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일어나지 않는 상황. 그리고 다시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급등시켰다가 또 다시 지금 급등 중. 수많은 개미들이 이제 유혹을 당해서 여기서 물려 있겠죠. 무조건 물려 있죠. 이미 여기서도 많이 물렸을 거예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우량주에서도 같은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죠. 자, 보세요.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1분봉이에요. 그런데 급등이 나오고 나서 옆으로 갈 때 어때요, 움직임이? 이런 모습도 굉장히 비정상적이에요. 움직임이 없어요. 거래가 잠긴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초봉으로 한번 보죠. 더 자세하게. 여기 보시면 급등이 나왔다가 여기도 거래가 없어져요, 갑자기. 그쵸? 거래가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고려 아연이라는 네임밸류도 있고, 그리고 슈팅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급등의 힘이 단기간에 강하기 때문에 눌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다른 차트를 비교해 드릴까요? 자, 코콤만 해도 규모가 또 작죠? 얘는 훨씬 더 주당 가격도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도 낮은 종목이에요. 지금 그 방산 테마 받아갖고 보시면 이것도 슈팅이 나오죠. 이렇게 똑같이 고려 아연과 같은 힘의 상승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나서 움직임 보면 어때요? 중간중간 거래가 계속 들어오죠. 오르락 내리락 한단 말이에요. 호가도 보시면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물량들이 다양하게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나 고려 아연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호가가 지금 상한가 때문에 잠겼는데 호가도 텅텅 비었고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는 아주 소수만이 이 종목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마치 과학처럼 이때 크게 올랐지만 그 뒤로 큰 급등이 없었단 말이에요. 큰 급등이 없으면 뭐가 문제인지 아십니까? 이게 이렇게만 올라가다 내려가면 안 돼요. 지금처럼 큰 급등이 나와줘야 누가 들어와요? 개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게 돼요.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항상 세력주는 마지막 고점에서 피날레를 터트려 줍니다. 그러니까 막 고점으로 올라가다 올라가다 마지막에 거기서 정말 long body 양봉을 하나 만들어줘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그러니까 이 종목도 고려 아연이나 영풍정밀이나 지금 경영권 분쟁으로 주가가 오르는데 이 이슈가 아니면 앞으로 주식이 오르기가 굉장히 어려운 주식들이에요. 고려 아연은 특히나 우량주라서 그동안 실적을 바탕으로 또는 이제 회사가 시장의 수혜를 받아서 시장에 오를 때 그때 조금씩 올랐던 회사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경영권 분쟁이라는 이 이슈가 아니면 이렇게 오를 수가 없는 주식이죠. 이게 진짜 우량주거든요. 영풍정밀은 어때요? 이 회사 역시도 실적은 나쁘진 않거든요. 그런데 지금 경영권 분쟁 이슈 때문에 더 크게 오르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사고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회사가 회사만 놓고 봤을 때 주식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죠. 네, 이런 게 아니면. 그리고 long body 양봉으로 올리면 이제 잘 모르는 투자자들은 또 이걸 사고 싶어 하겠죠. 제가 이거는 오늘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사실 뭐 모든 종목들이 세력들의 개입을 막을 수 없어요. 주식시장의 본질적인 게 또 세력들이 있어야 또 주식이 올라가는 그런 아이러니함도 있긴 있어요. 그런 걸 100% 다 막을 수 있다고 전 생각은 못 하거든요. 그래도 여러분께 좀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된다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투자 경고가 붙은 것도 아니고, 그쵸? 뭐 아무런 조치가 사실 없거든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은 그냥 좋은 것처럼 보여서 뭐 매수를 할 수도 있어요. 뉴스를 만약 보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굉장히 위험하다. 호가가 잠겨서 나중에 정말 한 방에 또 밀어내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삼천리 사태도 비슷한 호가 상황이었어요. 자, 그럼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